뉴델타 9 451 휠 버전을 소개시켜 드립니다. 원래 뉴델타 9은 406 휠이 적용이 되어 있었는데요. 고객님들 중에서 뉴델타 9도 451 휠이 껴져 있는 버전을 좀 구매하고 싶다는 문의가 굉장히 많으셨어요. 아무래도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이 451의 주행 안정성이라든지 좀 고속에서 고속을 유지하는 항속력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문의를 많이 주셨기 때문에 451 버전으로 저희가 튜닝을 해봤습니다. 휠 사이즈는 기존 406에서 451로 커졌고요. 휠이 커졌기 때문에 뭐 핸들 조향 안정성도 좋아지고, 그리고 장거리 고속 라이딩에 더 유리한 세팅이 됐습니다. 그리고 좀 고속에 집중하기 위해서 슈발베 one 타이어로 장착을 했고요. 그래서 구름 저항이 좀 낮아지고 고압이 되어 들어가기 때문에 장거리를 조금 더 빨리 달릴 수 있게 세팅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제 휠도 커지고 타이어도 더 좋은 게 들어갔지만 가격은 올리지 않았어요. 저희 송파점에서만 뉴델타 9 451 버전을 기존 406 순정사양이랑 동일하게 현재 7월 행사 가격으로 74만 5천원에 판매를 하고요. 당연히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구매하시면은 상품권 구매하실 때 10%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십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